제가 스탠드업 코미디를 사실 잘 몰라요. 그래서 제가 뭘 화이팅이야 존나 웃겼는데 네 인생이나 화이팅이다. 그래서 야, 화이팅 누구냐 여기 온 김에 물어보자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43이요.
아, 혹시 이벤트 그쪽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.
어떤 일 하는지 물어봐도 돼요?
아, 네, 그냥 뭐 평범한 일 하고 있습니다.
너 화이팅 해야 될 것 같은데? 여기서 뭐 자기가 자신 있게 얘기 못할 거면은 화이팅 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어요. 제가 그래도 한 살 형인 거 알죠?
아, 네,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장난이 되죠?
아, 예, 많이 하십시오.
새끼가 이거. 누구랑 살아요?
아, 예, 가족이요.
아, 결혼했어요?
네.
근데 결혼했는데 왜 같이 안 오고 혼자 왔어요?
아, <laughs> 결혼 안 하셨죠?
맞지? 씨발 이벤트 MC 너? 말 존나 잘하네 씨. 사람이 할 말이 없게 만들어버리네. 여기 간다고 하니까 아내나 뭐 가족들이 뭐라고 하던가요?
뭐 그냥 잘 다녀오라 하더라고요.
나 진짜 열받는데 쟤 구라 같거든? 너 혹시 전화기로 스피커폰으로 와이프한테 전화 한번 해볼 수 있냐? 여보세요, 여보 나야. 이따 저녁에 들어갈게. 그것만 하고 딱 끊으세요.
자기야, 나 나중에 끝나고 다시 나 집에 갈게.
야, 끊어 다 왔으니까. 끊으라고. 큰 소리로 나한테 화이팅 한 번만 해줘.
화이팅!